이런 기회를 잘 이용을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있는 걸 없게 만들 수는 없어요. 다만 이제 좀 약간 유연하게 사건을 좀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로이어 프렌즈입니다.
로이어 프렌즈입니다.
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되게 흔히 나오는 장면이죠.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갔어요, 만약 손 변호사님이.
네.
근데 한 아침 아홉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열두 시쯤 돼요.
음.
그러면은 이제 경찰이 어휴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? 손 변호사님 뭘로 드실래요? 저는 짬뽕 시킬 거거든요.
전, 저 뜨끈한 국밥 하나 주소.
아, 그쵸.
<laughs>
경찰 조사는 이렇게 검찰 조사 있는 날에는 점심값 붙잖아요. 거기서 같이 시켜 먹으니까.
오, 좋다. 탕수육까지 시켜갖고 뭐해.
이 변호사님 뭐 많이 드세요?
저는 뭐 짜장면이죠. 예.
아, 그쵸. 클래식한 메뉴 좋아하시네.
그 사실 좀 눈치 보여요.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커피 뭐 마실래 했을 때 막 블루베리 블리자드 이런 건 못 시켜 먹잖아. 보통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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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사가 짜장면을 시키는데 변호인이 거기 대고 <laughs> 어?
<laughs> 그러니까
뭐 삼선 짜장 시켜달라 할 수 있나? 기본 가야지.
그러니까 쟁반짜장 이런 건 못 하잖아.
<laughs> 그렇지. 예.
어.
잡탕밥 얘기하는 순간 바로 이제 올려치기 당하는 거죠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조사 받다가 굉장히 어두운 취조실에서 갑자기 국밥 같은 거 주면서 배고프지? 이거 먹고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다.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. 이제 조사 받으러 가면은 정말 밥 주나?
네.
음.
택도 없는 소리죠.
그렇죠.
물론 이제 그렇다고 밥도 안 먹이고 밥도 굶겨, 굶겨가면서 조사를 하진 않아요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를 뭐 오전부터 조사를 하다가 밥때가 됐어요. 그러면은 일단 조사를 멈추고 점심 시간을 주죠.
그렇죠.
음.
끊고 시간을 주죠.
네.
예.
이제 뭐 점심 드시고 오시라. 점심 드시고 뭐 지금 열두 시니까 뭐 한 시 반까지 다, 다시 돌아오시면은 그때 다시 조사를 시작합시다.
음.
음.
해가지고 국밥을 시켜준다든지 짜장면을 시켜서 같이 먹는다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는 일입니다.
음. 어, 근데 나는 특별한 경험이 한 번 있어.
음.
검사실에서 짱깨 시켜서 먹어봤어.
어, 그래요?
라면, 라면도.
어. 어? 라면?
응.
오.
왜 라면을 먹어?
하나는 이제 구속 사건이었는데 밥 먹는 데까지 그 구속된 사람을 데려갔다가 왔다 하는 게 조금 힘들었나 봐. 이 수도권이 아니었거든.
음.
그러니까 검사가 그냥 이 조사실에서 뭐 우리 뭐 추진비로 시켜가지고 같이 먹고 뭐 빨리 조사하시죠 이래가지고 난 오케이 했지.
음.
음.
그 당시 의뢰인도 오케이 했는데 당연히 안 들어가지. <laughs> 그 자리에서 라면 이 들어가겠어.
음. 그치, 그치.
어.
그렇지.
그런 경우도 한 번 있고, 또 한 번은 야간조사, 심야조사를 동의를 해서 했는데 새벽 시간 넘어가니까는 검사가 라면이라도 하나 먹고 하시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난 먹, 먹진 않았는데 어, 약간 그런 특별한 경험이 두 개 있어.
음.
어.
그치, 뭐 이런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굉장히 예외적인 케이스고 일반적으로는 그런 일은 없죠.
음. 일반적으로 안 그렇지. 음. 음.
근데 그러면은 수사관이랑 사적으로 만나는 일이 전혀 없느냐?
음.
사실 그거는 아닌 것 같긴 해요. 지금은 저는 담배를 끊었긴 하지만 예전에 담배를 필 때에는 조사를 받다 보면은 흡연하는 사람들은 힘들어지면은 담배가 땡긴단 말이에요.
네.
음,
그리고 그 경찰이나 검찰 수사관 중에도 흡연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그럼 이제 아 잠깐 뭐 쉬었다가 합시다.
음,
아니면은 뭐 조사를 받는 피의자가 담배 한 대 피고 오겠습니다 하면은 가끔 이제 수사관 중에서는 아 뭐 저도 피니까 뭐 같이 가시죠. 여기 흡연하려면은 담당 그 경찰이나 아니면 공무원증 이거 찍고 이렇게 나가야 된다. 그럼 같이 나가서 피는 경우도 종종 있단 말이에요.
음, 음,
음.
그렇게 나가게 되면은 담배 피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뭔가 끈끈한 게 있어요. 어? <laughs> 생판 처음 보는 사람도 같이 이렇게 담배 피면서 그냥 사실 말없이 담배 피지 않거든요. 그냥 뭐 말 한마디 두 마디 하다 보면은 사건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
음,
예를 들어서 처음에 수사를 받을 때 분위기가 되게 안 좋았어요.
음,
빼박으로 증거가 있는데 막 부인을 했던 거야.
음,
근데 그러고 나서 담배 피면서 아, 제가 그 피의자랑 잘 얘기해보고 인정할 수 있는 방향으로 잘 얘기를 해보겠다.
네, 네.
음,
이렇게 하고 나서 실제로 피의자랑 이렇게 설득이 돼가지고 가게 되면은 그때부터 굉장히 부드럽게
음,
그러면 저기 담배 피다가 잘 된 케이스도 있어요?
잘 됐다는 게 아예 뭐 빼박으로 증거가 있는 거를 뭐 혐의가 없게 바꿔준다 그런 건 아니긴 한데 이제 좀 분위기를 좀 유하게 만들고 조서의 그 말투 뉘앙스를 좀
아, 예. 예. 아.
음.
부드럽게 바꾸고 이런 거는 좀 있긴 하죠.
아, 그러면 대승적인 차원에서 담배를 끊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다시 해야 돼.
<laughs> 회사 입장에서는 이건 좀 아내분하고 이야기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게 아니라도 그냥 만약에 수사관이 담배 핀다고 하면은 수사관 혹시 담배 피시나요? 그럼 어, 변호사 담배 피시나요? 같이 가시죠. 간 다음에 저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은 담배 안 피세요? 그럼 아이, 전 끊었습니다 하면서 그냥 썰을 풀어도 되죠.
끊었다고 하면 더 이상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저는 냄새를 좋아합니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근데 그런 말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. 저한테도 이제 변호사님도 담배 피냐고.
음, 한 번씩 물어보긴 해.
어, 어, 그래서 안 피는데 저도 이렇게 따라가가지고 그냥 이제 가만히 있으면서 이야기 하거든요.
음, 음,
좀 사건이 뭐 어떻게 좀 흘러갈 것 같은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자기 심정 이야기 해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음, 음,
그쵸. 그런 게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죠.
그치.
음.
예.
일단 정보가 있어야지 대처를 할 테니까.
아, 담배를 좀 배워봐야 되나, 이참에.
한번 배워보세요.
음, 우리 부모님 뒤로 넘어가요.
사실 뭐 국밥이나 이렇게 짜장면 말고도 이제 뭐 사적으로 논 오피셜하게 좀 수사관을 얘기할 수 있는 기회는 또 있기도 하니까 이런 기회를 잘 이용을 하면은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있는 걸 없게 만들 수는 없어요.
음.
다만 이제 좀 약간 유연하게 사건을 좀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사실을 좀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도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